옛날 옛날 한 옛날에 쭈니라는 아주 멋지고 지혜로운 아이가 살고 있었어요. 쭈니가 초등학교 1학년 2학기 때 쭈니의 담임 선생님은 수학 1단원 시간에 100가지의 수를 알려주시면서 60은 예순, 70은 일흔, 80은 여든, 90은 아흔이라는 걸 10번씩 읽어오라는 숙제를 내주셨어요. 그래서 쭈니는 재미있게 숙제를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하고 생각하다가 쭈니만의 멋진 리듬을 만들어 수학 숙제를 하게 되었어요. 그것은 바로바로 60은 예순, 70은 일흔, 80은 여든, 90은 아흔. 다시 한번 해볼까요? 60은 예순, 70은 일흔, 80은 여든, 90은 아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60은 예순, 70은 일흔, 80은 여든, 90은 아흔. 이렇게 쭈니는 멋진 리듬으로 수학 숙제를 하게 되었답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들어주세요. 항상 고맙고 사랑해요.